1959년 2월 소련의 우랄산맥에서 9명의 등산객이 끔찍한 모습으로 사망한 채 발견된 사건이 있었어요. 이 사건은 아직까지도 정확한 원인이 밝혀지지 않았고 많은 미스터리 이론이 나왔죠. 기이한 점들. 텐트가 안에서 찢겨 있었다. 누군가가 침입한 흔적이 없는데도 텐트는 안쪽에서 찢어진 상태였어요. 마치 대원들이 급하게 텐트에서 도망친 것처럼 보였죠. 대원들은 반쯤 벌거벗은 상태였다. 영하 30도의 혹한 속에서 대부분의 시신이 신발도 없이 속옷 차림이었어요. 일반적으로 극한 환경에서는 저체온증으로 옷을 벗는 증상이 나타날 수 있지만 모든 대원이 그렇게 행동했다는 게 이상했죠. 두개골 골절, 갈비뼈 골절, 그런데 외상 흔적이 없다? 몇몇 시신은 강한 충격을 받은 것처럼 두개골이 깨지고 갈비뼈가 부러진 상태였어요. 그런데 겉으로는 외상이 없었고 내출혈만 발견됐어요. 자동차 사고 수준의 충격이라고 했지만 산속에서 어떻게 그런 충격을 받았는지는 미스터리. 방사능이 검출됐다. 일부 희생자의 옷에서 방사능이 검출됐어요. 소련의 군사 실험과 관련이 있는 게 아닐까 하는 의혹도 제기됐죠. 사망자 중 한 명은 눈이 없었고 혀도 사라졌다. 여성 대원 루드밀라 두비니나의 시신에서 눈과 혀가 사라진 상태로 발견됐어요. 자연적으로 부패했을 가능성도 있지만 너무도 기이한 상황이었어요. 이 사건의 가설들. 눈사태 가설. 당시 당국은 눈사태 때문에 대원들이 급히 텐트를 찢고 탈출한 것이라고 발표했어요. 하지만 그 지역은 급격한 눈사태가 잘 일어나지 않는 곳이라 반박이 많았죠. 소련의 비밀 군사 실험. 해당 지역에서 미사일 실험이 있었고 이들이 실험에 휘말렸다는 주장도 있어요. 방사능 흔적도 이를 뒷받침하는 증거로 보이죠. 이형 생물체. 대원들의 골절 부상이 너무 강한 충격에서 발생한 것이라며 미지의 생명체 공격설도 나왔어요. 과학적으로 증명되진 않았지만 음모론이 여전히 남아있죠. 초저주파로 인한 공황 상태. 바람과 지형 조건이 특정 초저주파 인프라사운드를 발생시켜 대원들이 환각과 공포에 빠져 서로를 공격했다는 가설도 있어요. 디아틀로프 사건은 영원한 미스터리로 남아있을지도 몰라요. 당신은 어떤 가설을 믿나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